안녕하세요, 별주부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동이 트는 것을 보고 계시는데요. 제가 오늘 조금 일찍 나와서 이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계수나무, 이 계수나무에 대해서 여러분과 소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 계수나무는 꽃이 5월 달에 피는데요. 잎사귀보다 꽃이 먼저 핍니다. 꽃이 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잎사귀가 성장을 하게 되죠. 근데 요 계수나무는 특이하게도 요 잎사귀가 심장을 닮았습니다. 그리고 가을이 되면 솜사탕 같은 그런 아주 특이한 향을 내뿜는데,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 계수나무를 연향수라고도 부릅니다. 또 이 생김새가 상당히 나무가 우아하기 때문에 가을철에 단풍이 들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단풍이 들고 그렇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계수나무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이유는 계수나무하고 계피나무하고 월계수나무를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들이 한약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가려서 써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과 왜 틀리고 약성은 어디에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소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피나무는 육계라고 합니다. 육계. 중국 남부나 그 동남아 지방에서 자라기 때문에 저희 나라에서는 육계나무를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저희 나라에 갔다가 심어도 효능도 떨어지고 맛도 떨어지기 때문에 효용 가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계수나무는 아마 여러분 중국 계림에들 다녀오셨으면 잘 아실 겁니다. 중국 계림에는 온 천지에 심겨져 있는 나무가 계수나무입니다. 심지어 가로수까지 전부 다 계수나무로 심겨져 있죠. 그래서 그 계수나무와 육계나무 그리고 월계수는 엄밀히 따지면은 다른 나무입니다. 효능도 틀리고요. 그래서 월계수는 그 약으로 쓰진 않고 계수나무와 육계나무를 약으로 쓰는데, 육계나무는 상당히 맵습니다. 그리고 성질도 상당히 따뜻하고요. 그래서 육계나무의 수피를 벗겨서 말려서 그 십전대보탕의 주 원료로 쓰고 있고요. 계수나무는 껍질을 벗기면 그 속에 있는 껍질이 한 번 더 나옵니다. 그것을 여러분 시나몬이라고 합니다. 시나몬. 그래서 계피 육계보다는 성질이 부드럽고 약간 맵지도 않고 그리고 성질도 온화하기 때문에 시나몬과 육계는 사실상 아주 아주 틀린 건 아니지만 사춘지간이지만 약성으로 인해서 쓰임새가 서로 틀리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한약방에 가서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때 그 육계와 시나몬을 구분해서 사셔서 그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이 계수나무는 가지를 끓여 드시면은 그 몸을 따뜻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장을 좀 따뜻하게 만들어서 소화 능력을 많이 제고시키고요. 꽃은 스트레스 해소도 시키고 불면증 해소도 시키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중국에 가시면은 사마주라고 하는 아주 특산물 술이 있는데요. 특산주가 있는데 그 특산주를 사서 한번 드셔보시면은 중국 술답지 않게 굉장히 맛도 순하고 또 향기도 좋고 마시기도 편합니다. 그 술은 많이 드시고 나도 아침에 크게 숙취가 없습니다. 그 꽃 자체에 불면증을 개소하고 스트레스를 해소시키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그런 효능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사마주를 드셔도 아마 크게 그 몸에 숙취라든지 데미지를 주지 않는 그런 것으로 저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계피는 그 성질이 따뜻하기 때문에 몸이 차갑거나 수종이 냉하거나 그러신 분들이 주로 많이 드시고, 또 수정과를 담아 드시는 게 바로 계피나무입니다. 육계나무입니다. 그래서 한방에서는 그 십전대보탕에 육계를 같이 첨가시켜서 주약으로 쓰게 되면 몸을 상당히 따뜻하게 덮여서 자양강장도 시키고 그 다음에 그 두냉온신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저희가 육계를 한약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여러분, 그러니까 계수나무, 육계나무, 월계수나무 이렇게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, 또 수정과를 해서 드시려고 하면은 육계를 사셔야 되고, 또 커피나 또 차에 부드럽고 따뜻한 향, 그런 향을 느끼시려면 시나몬을 구입하셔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계피나무와 월계수나무 그리고 계수나무의 틀린 점, 또 어떻게 써야 되는지, 어느 곳에 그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소통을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별주부였습니다.